안녕하세요. 오늘은 이기사 기계 중에 HFO overflow tank 이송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기사 기계도 아니죠. 그냥 삼 기사가 할 수도 있고 뭐 이 기사가 할 수도 있고 저도 할 수 있고 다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보통 이 기사가 많이 하거든요. 어, 기관장님, 이거 그냥 파이프라인 보고 하면 되잖아요. 맞아요. 파이프라인 보고 하면 되는데 그래도 제가 심심해서 한번 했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면 이제 line up을 하고 있어요. HFO overflow tank에서 이제 넣고 싶은 연료 탱크 쪽으로 line up을 할 거예요. 지금 유압 밸브가 유압 밸브로 이제 컨트롤 할 수 있는 거는 유압 밸브로 line up을 할 거고, 그 다음에 수동으로 하는 거는 이제 수동으로 할 거예요. 지금 제 손가락으로 가리키는 게 다 수동 밸브거든요. 이제 서비스 탱, 아, settling tank로 trans pump로 넘기지 않고 이 overflow tank에서 trans pump, trans pump로 가서 벙커 탱크로 넘기는 과정이에요. 어, 기관장님, 그냥 settling tank로 넘기면 안 돼요? 아, 이게 어떤 분들은 바로 settling tank로 넘기는 분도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다시 서비스 탱크로 넘겨가지고 찌꺼기들 침전시킨 다음에 다시 한 번 더 빨아가지고 그게 저는 좀 더 좋더라고요. 지금 금방 저기 overflow tank 입구 밸브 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제 매뉴얼로 하기 위해서 지금 매뉴얼로 다 바꿔놓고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 이 기사가 웃긴 게 보통 저 같은 경우에는 이 overflow tank 이송하기 전에는 미리 스팀을 heating을 해놔요. 근데 이 친구는 이제 이송할 때 스팀을 열더라고요. 와, 이게 의미가 있나 싶기도 한데 그냥 뭐 그렇게 하더라고. 그래서 다음 이 기사 오면 이제 overflow tank 이송하기 하루 전에 조금 heating을 해서 한 플러스 한 오십 도 정도, 사십오 도, 오십 도 정도 맞춰가지고 그렇게 할 겁니다. 지금 이제 이 settling으로 가는 밸브를 잠그고 이제 반대로 보내는 서비스 settling tank로 가는 거를 잠그고 그 벙커 탱크로 가는 거를 이제 열 겁니다. 어, 오늘따라 이제 말이 좀 버벅대는데 오랜만에 저도 이거 봐서 그런 것 같습니다. 해가지고 이게 뭐 특별할 게 없어요. 초임 이기사들이 이제 조금 헷갈릴 건데 진짜 한 번만 하면 진짜 쉬운 거예요. 이게 선박 일이라는 게 한 번, 두 번, 세 번 하면 할수록 이제 단순 반복이라 가지고 정말 배 타기 쉬울 겁니다. 이렇게 이제 돌렸어요. 돌린 다음에 압력 잘 확인하고, 특히 우리 이기사 같은 경우에는 이 heating을 안 했기 때문에 trans pump 소음이 좀 심할 거예요. 어, 기관장이 이게 심하면 mechanical seal이 좀 손상을 먹기 때문에 heating을 충분히 한 다음에 하는 게 좋습니다. 오늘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